오늘은 친구들이랑 보스턴에 가는 날이라 살렘 스키퍼를 타고 기차역까지 갔다. 살렘 내에서만 다니는 택시인데 가격이 인당 1달러밖에 안 해서 자주 이용한다. 기차 티켓을 사고 보스턴 노스 스테이션까지 갔다. 근데 이렇게 느린 기차를 처음 봤다. 한국 무궁화호도 느린 기차라는데 이 정도인가 궁금했다. 그리고 신기한 게 기차 직원이 매 역에 도착할 때마다 안내 멘트를 육성으로 공지해준다. 노스 스테이션에 도착해서는 그린 라인으로 환승하러 갔다. 지하철도 트래블로그 카드로 되는지 모르고 티켓을 샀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내 트래블로그 카드가 체크 카드인데 debit card를 선택하면 결제가 안 되고 크레딧 카드로 해야만 결제가 된다. 마트에서도 이랬는데 이유를 모르겠다. 아무튼 미국 지하철은 처음이었는데 한국이랑은 다르게 지하철 칸이 트램처럼 생긴 게 신기했다. 보스턴에 온 가장 큰 이유인 MFA 보스턴에 도착했다. 사실 나는 미술관 박물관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친구가 여기가 미국 3대 박물관 중 하나라길래 궁금해서 갔다. 하프 기타도 보고 한국인 디자이너 작품도 봤다. 타지에 있다 보면 한국이라는 글자만 봐도 반갑다. 대충 이런 것들을 봤다. 산타 썰매 같은 의자도 보고 거울 셀카도 찍어줬다. 이런 침대면 진짜 맛있게 잘 수 있을 것 같다. 나이키 운동선수 콜라보 같은 그림도 보고 킹리어 그림도 봤다. 영어 영문 전공 수업 시간에 리어 왕을 배운 적이 있어서 반가웠다. 점심은 여기서 먹으려다가 클래식 나오고 비싸 보이길래 패스했다. 다른 데로 가는 길에 유일하게 만져볼 수 있는 작품이 있길래 링컨을 만졌다. 사람들이 코를 유독 많이 만졌던데 여기도 뭔가 미신 같은 게 있는지 궁금했다. 가든 카페테리아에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김치볶음밥이 있길래 당장 먹었다. 한국인 기준으로 맵지는 않았지만 간도 적당하고 맛있었다. 공복에 이런 view를 보면서 먹어서 더 맛있었던 것 같다. 밥 먹고는 Contemporary Arts 관에 갔다. 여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많았다. 미술 교과서에서만 보던 몬드리안 그림도 봤다. Arts of Asia 관에서는 한국도 발견해서 프랑스인 룸메한테 신나게 설명해줬다. 한국 갤러리는 1982년에 한미수교 100주년 기념으로 만들어졌다고 한다. 내 이름도 써보고 룸메 이름도 써줬다. 룸메가 직접 써보기도 했는데 또박또박 잘 썼다. 4시간 정도 둘러보고 다음 목적지인 보스턴 국립도서관으로 향했다. 여기 버스는 내릴 때 벨 말고도 저 테이프를 눌러도 되는 게 신기했다. 보스턴 국립도서관에 온 건 바로 이걸 보기 위해서였다. 예쁜 내부 정원을 지나서 사자를 지나쳐 올라가면 베이츠 헤일이 나오고 상상한 그 view를 볼 수 있다. 너무 예뻐서 앉아서 공부도 조금 했다. 근데 홈리스가 홀 안까지 들어와서 돌아다녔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금방 나왔다. 집에 가려는데 어떤 양복 입으신 분이 사진 좀 찍어줄 수 있냐고 하셔서 찍어드렸다. 사실 카메라 세팅을 완벽하게 해놓으셔서 그냥 손가락으로 셔터를 누르기만 했다. 양복 풀세트로 한 번, 재킷 벗고 한 번 더 야무지게 찍으셨다. 집 가는 길에 미국의 퇴근 시간 지하철도 경험했다. 근데 한국이 훨씬 빡센 것 같다. 지하철역 중간에 이게 있던데 뭔 역할인지 모르겠다. 택시를 기다리는데 또 사이렌 소리를 들었다. 미국에 오고 매일 사이렌 소리를 듣는 것 같다. 오늘 탄 세일럼 스키퍼 기사님은 엄청 재밌고 친절하셨다. 기사님의 한국인 제자가 기사님의 부모님한테 뇨끼 레시피를 배워서 부산의 한식 이탈리안 퓨전 레스토랑을 열었다는 얘기부터 본인 보스랑 같이 있을 때 핸드폰을 잃어버려서 so embarrassed 했다는 이야기 등 많은 썰을 풀어주셔서 지루하지 않았다. 기숙사 dining hall에서 밥을 두 번이나 가져다 먹고 마무리로 와플까지 해먹었다. 저기서 원하는 만큼 반죽을 받고 틀에 부은 후 뒤집으면 자동으로 타이머가 세팅된다. 처음 해먹어봤는데 너무 잘 만들어서 기분이 좋았다. 다 먹고는 혈당 스파이크가 와서 기절하듯 잠들었다.